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방송할 내용은 신한 SOL S&P 500 월배당 ETF. 이게 2022년 6월에 나왔죠. 작년 6월에 종목 코드는 요렇고, 누군가가 이렇게 연금계좌에서 신한 SOL 월배당 ETF를 투자하는 것은 어떠냐 라고 질문을 해서 작년부터 나왔던 질문인데 그동안 이제 저는 뭐 배당주를 잘 안 하니까 방송을 안 만들었는데 아무튼 리뷰를 해달라고 해서 그래서 한번 해보는데 영상 콘텐츠가 없어가지고 미리 결론 내리면 이제 매달 이렇게 이제 은퇴해가지고 현금 생활비가 이렇게 꼭 필요하다, 매달 이렇게 월배당 받아서 현금 생활비로 쓰고 싶다면 하면 되겠죠, 그죠? 그런 사람들은 물론 연금계좌에서만 해야 되겠죠. 과세계정에서 하면 매달 이렇게 배당 들어올 때마다 또 배당 소득세 원천 공제됩니다. 그죠? 그러면 받을 돈이 적어지잖아요. 그리고 건보료도 문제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매달 들어오는 배당금을 생활비로 바로바로 쓰는 게 아니고 이런 배당금을 모아가지고 재투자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면 굳이 기존 S&P 500 저비용의 ETF들이 있는데 할 필요는 없겠죠. 그죠? 이제 1년 정도 돼가지고 기타 보수가 이제 좀 거의 확정된 것 같은데 운용보수는 전체적으로 비쌉니다. 다른 기존 S&P 500보다 2배 정도 총 보수가 비싸요. 그래서 이렇게 매달 이렇게 배당금을 지급하기 위해서는 이 노동에는 반드시 비용이 지불됩니다. 여러분한테 청구돼요. 그래서 아무튼 이 상품 설명서를 보면 이렇게 쭉 있는데 분배금 현황 총 보수는 0.05%로 되어 있는데 아직 이게 기타 보수가 반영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할 이런 기타 비용을 포함한 총 보수는 미래에셋 MTS 앱으로 요 날짜 기준으로 보니까 0.23% 돼요. 0.23%. 그리고 금융투자협회에서 2022년 작년 12월 31일 기준으로 0.23%라고 공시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래서 운용보수, 자산운용사가 공지한 자기들이 이제 가져가는 운용보수는 0.05%이지만 기타 보수가 0.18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기존 다른 코덱스, TIGER, 킨덱스, 킨덱스는 이번에 ACE로 바뀌었대요. S&P 500 ETF의 보수는 금융투자협회 펀드 보수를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아무래도 분배금 분배노동이 없는 TR, 코덱스 TR ETF 있죠.
보다는 월배당 노동이 덜 필요한 분기배당, 이거는 또 TIGER ACE입니다. 그죠? 요 세 개, 기존 S&P 500 ETF 세 개가 총 보수가 더 저렴하겠죠. 여러분이 생각해봐도. 그래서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 제가 검색해가지고 정리를 했습니다. 운용 총보수는 2022년 12월 31일 기준이고 운용자산 규모는 지난주 금요일 기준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보면 총보수가 타이거가 0.14, KODEX S&P 500 TR이 0.15, ACE S&P 500이 0.14, 그리고 신한소울이 0.23%예요. 그리고 운용자산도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스프레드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 월배당을 굳이 받고 싶지 않다면 신한소울 빼고 아무거나 하면 되겠죠. 내가 직접 재투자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TIGER ACE 하면 되겠고, 아, 재투자도 귀찮다, 나는 그냥 연초에 한번 넣어버리고 안 봐 라고 하는 사람은 S&P 500 TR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신한소울 S&P 500 분배금을 이제 저 상품 설명서에서 상장 이후로 이렇게 보니까 총 75원 줬대요. 총 75원. 7개월 동안 75원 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주 금요일 2월 5일 기준 시장 가격이, ETF 그 시장 가격이 10,495원이에요. 이제 배당금이 1년 배당금이 앞으로 나머지 5개월 있잖아요. 그죠? 5개월 동안 평균 12.5원이 들어온다고 하면 1년 총 배당금은 137.5원이 되고 시가 배당률은 이렇게 됩니다. 1.31%가 되네요. 현재 미국 시장 S&P 500 ETF 대표 선수 SPY 시가 배당률이 1.56%예요. 자, 그래서 0.25%포인트 뒤처지네요. 그죠? 아마 그거는 기타 비용이겠죠. 그죠? 이 사람들의 노동력이 더 투입되니까 그만큼 비용이 듭니다. 그죠? 다 여러분에게 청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S&P 500, 솔 S&P 500 월배당 ETF는 이렇게 개별 주식에서 나오는 배당을 남들은 SPY, VOO, IVV 그런 남들은 분기마다 한번 모아서 주는데 이 사람들은 아, 굳이 우리가 노력을 더 열심히 해가지고 매월 이런 분배 노동을 하겠다라고 하니까 그만큼 비용이 더 청구되는 거예요. 뭐 그래도 뭐 훌륭한 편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나는 꼭 이제 매월 현금 들어오는 것을 생활비로 써야 되겠다 라고 하는 사람은 뭐 할 필요도 있겠죠. 그런데 만족하는 사람이 있으니 연금계좌에서는 배당소득도 과세연되니 하고 싶은 사람은 연금계좌에서만, 일반 과세계좌에서 하면 비추다. 비추. 물론 저는 안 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여러 번 이제 아래 영상들에서 언급했습니다. 그죠? 요 영상들 한번 보시고, 그리고 2번과 관련해서는 연금계좌 배당금 세금 이연 되는데 뭔 소리냐. 그래서 이의제기를 외치는 사람들이 있을까봐 미리 하는 얘기인데, 아무튼 위에도 얘기했지만 타인의 노동이 들어가는 분야는 아무리 사소할지라도 결국 다 비용으로 나한테 청구된다 라는 취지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당주의 대표 전략, 이런 다우의 개 등등 투자 전략 있죠. 이런 것도 한번 관심 있으시면 보시고, 아무튼 계속 이제 했던 말이지만 배당금으로 여러분이 돼지국밥을 사 먹거나 주식 판 돈으로 사 먹거나 같은 돈이라고 늘 얘기했죠. 그죠? 이거는 뭐 켄 피셔가 이런 비슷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상하게도 배당금으로 이제 뭘 소비하게 되면 원본이 잠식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켄 피셔도 이 비슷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원금 100만원에 배당 수익 100만원, 총 200만원에서 1만원 인출해서 돼지국밥 사 먹거나, 원금 100만원에 자본 수익 100만원, 역시 토탈 내 총자산은 200만원입니다. 그죠? 그 중에서 주식 팔아가지고 1만원 인출해서 돼지국밥 사 먹거나 원본 손실은 없다 라는 얘기입니다. 반대 상황도 마찬가지겠죠. 원본이 손실된 상태에서 배당받아서 돼지국밥 사 먹거나, 원본이 손실된 상태에서 1만원 인출해서 돼지국밥 사 먹거나, 전체 자산은 대동소이하다, 또이또이하다, 똑같다. 그런데 이제는 이런 얘기보다는 다른 얘기를 좀 해볼까요? 계속 이제 그동안 보수, 비용이 수익률을 어떻게 잠식하는가 라는 효과에 의해서 이제 위에 저런 영상에서 언급했는데, 이제는 저렇게 자꾸 A가 좋더라, B가 좋더라 하면서 자산 스위칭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이제 투자자의 일반 심리 차원에서 왜 이런 게 안 좋냐. 자, 신한 SOL S&P 500 리뷰 부탁을 작년 6월 이 상장할 때부터 이렇게 몇몇 사람들한테 댓글로 요청을 받았었는데, 그냥 위에 저 돼지국밥 이유 있죠. 자, 원본이 손실되냐 안 되냐, 이런 이유로 영상 제작을 그냥 미루고 있었는데, 제가 뭐 배당주에 크게 관심도 없고, 그런데 이제 투자자의 일반 심리 차원에서 자, 자꾸 저렇게 인기 있는 ETF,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ETF가 나왔다 라고 해서 이리저리 옮겨 다니다가는 대부분의 이런 투자자들은 잘못된 시기에 위치를 이동하더라 라는 게 하워드 막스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굳이 한다면, 물론 안 하지만 굳이 저렇게 자산 스위칭을 한다면 한 푼이라도 보수가 싸거나 투자에 대한 내 노동을 줄여줄 수 있거나 라고 하면 이제 이렇게 이동하지만, 굳이 저렇게 운용 보수도 비싼데 당장 뭐 배당금이 필요하지도 않은데 어차피 들어와 봤자 재투자해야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굳이 옮기지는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신한솔 S&P 500이 이제 2022년 6월 21일에 상장했는데 그때 보면 이 작년입니다. 작년 2022년 6월 달이에요. 이 파란 봉 저점을 찍었던 데가 아마 6월 17일, 6월 13일이네요. 이때 6월 13일 종가로 S&P 500 지수가 3680포인트였네요. 연중 작년 거의 최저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100 지수 역시 연중 거의 최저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때 뭐 시황 방송을 안 보지만 이런 때 아마 시황 뉴스를 봤으면 유튜브 방송이나 시황 방송에서 이럴 땐 경기 방어주가 좋더라, 배당 많이 주는 부동산 리츠 섹터가 좋더라, 에너지 금융기업이 좋더라 라고 아마 사람들이 노래를 부르고 다녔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바람에 잘 편성해서 만든 상품이다. 월배당 ETF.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passive 투자 전략은 buy and hold forever라 그랬죠. 그죠? 이런 passive 투자 전략을 실천하지 않고 자꾸 이렇게 인기 있으면 또 이런 ETF, 공포면 또 이런 ETF가 좋더라. 그래서 이렇게 옮겨 다니다가는 켄 피셔 경고 여러 차례 얘기했죠. 그죠? 이제 하워드 막스의 경고를 이제 들어보면, 자, 1999년 뭐 이 책에 나왔던 내용인데 뭐 정확히 이런 내용인지는 기억이 안 나지만 이 비슷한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닷컴 버블 시절에 기술주의 인기에 편승해가지고 동네 이웃들이 전부 다 부자가 되더라. 주식 사가지고 테크 기업 주식 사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탐욕이 이제 new normal이 된 시대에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이렇게 자기 이웃을 가장 질투한다 그랬죠. 그죠? 친구, 이웃들이 이렇게 테크 기업 주식으로 부자가 되면 나도 이런 FOMO의 조바심에 잘못된 시기에 잘못된 판단을 한 번 했다 이거예요. 그죠? 꼭대기에 샀다 이겁니다. 그리고 이제 불과 1년 만에 이렇게 급추락을 할 때 공포에 또 잘못된 판단을 두 번 했다 이겁니다. MDD의 바닥에서 또 설거지 당하고 나왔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제 파산이겠죠. 그죠? 그래서 하워드 막스의 얘기로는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이렇게 낙관적일 때 탐욕스럽고 시장이 이렇게 고점이니 그냥 매도하거나 매수에 신중을 기해야 할 시기라는 얘기인데 이런 때 욕심을 부린다 이거죠. 그죠? 그리고 비관적일 때는 또 공포심에 사로잡혀 아무것도 못하고 혹은 저점에 매도하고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뭐 존 보글이 뮤추얼 펀드 상식에서도 언급했던 얘기죠. 그죠? 그래서 예전 이 블로그 포스팅 이렇게 이런 전문가들도 요런 얘기를 하더라 이겁니다. 요런 얘기. 자, 주식시장의 죽음이다. 매도해라 라고 하고 나서 올라갔다 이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제 이런 또 고점 꼭대기에 주식시장이 부활했다. 매수해라 라고 했는데 87년 블랙먼데이가 도래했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신한 SOL S&P 500 월배당 ETF는 그냥 다른 S&P 500 ETF하고 똑같은데 3개월마다 한 번 주는 배당 매달 주겠다는데 뭐 이리 무리한 경고를 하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들이 이렇게 자꾸 공부한답시고 그리고 이런 것도 뭐 기존 ETF하고 별 차이도 없습니다. 그죠? 오히려 운용 보수만 더 비싸요. 이렇게 자주 스위칭 하다가는 자, 올해는 경기 침체가 올 듯하니 A섹터 ETF가 좋더라. 또 어떤 애는 금리 인하가 예상되니 B섹터 ETF가 좋더라 해서 또 몰려가고, 자, 자꾸 이런 게 이제 버릇이 되면 결국 2020년 코로나 버블 꼭대기에서 3배 레버리지 이런 거 하고, 그죠? 그리고 또 그해 연말에는 IPO 주식이 또 혜성처럼 등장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좋더라 라고 해서 또 이런 거 몰려가고 하다가는 하워드 막스의 요 얘기에 함정에 빠지게 된다. 물론 저도 예외는 아니죠. 그래서 결론 역시 예전에 했던 말입니다. 그죠? 공부할수록 상황은 악화됩니다. 그래서 집착하는 대상에서 멀어져야 이렇게 진리에 도달, 마음의 평화, 목적하는 바의 성취가 저절로 다가올 것이다. 이상 오늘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